자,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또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 다시 또 이렇게 오게 되는데, 자, 오늘은 온데 아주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의 깜짝 업데이트가 바로 오늘 진행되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자 어떤 업데이트 나왔는지 같이 한번 맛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업데이트 관련해서 지금 나온 게 몇 개 있을 텐데, 일단은 저희가 상점 먼저 가보도록 할까요? 짜잔! 이번에 새로운 카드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번에 번개의 수호자가 등장했습니다!
Expecto Patronum!
우와, 잠깐만. 우와! 그 루미너스 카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레전드 카드입니다. 보면은 자, 소환된 해리는 엑스펙토 패트로눔을 시전하며 자신의 에이치피를 소모해 범위 내의 적군 유닛을 계속 넉백한다. 맞습니다. 이번에 해리를 소환할 수 있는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역시 안 뽑으면 섭섭하겠죠. 자, 저희가 이거 뽑기 위해서는 지금 자, 과연 이제 저희가 이 번개 수호자를 뽑을 수 있을지. 일단 번개 수호자 뽑고 그 다음에 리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자, 갑니다. 아! 야, 자, 노란 거 떴다. 야야야야야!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한 번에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노잼이다. 아, 미안하다. 아, 노잼 만들었네. 아니, 왜 헤르미온은 네가 웃고 있어. 잠시만. 아니, 이거 이거 맞지? 아하! 아, 잠시만. 아니, 이거 이게 번개의 수호자 안 나오고 지금 여기서 이게 헤르미온 나와버린다고? <laughs> 자, 잠시만요. 좋아. 자, 여러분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현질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질 완료했고요. 자, <laughs> 고고씨! 오! 아, 진짜 오늘 착각에 산 보람이 있다. 그래, 오늘 로벅스 많이 뿌렸을 때 알고 있었잖아. 어? 응, 딴 거 이러고 있네. 이제 아니지, 두 번은. 아, 잠깐만. 아, 잠시만. 아니, 해리 어딨어? 왜 둘이 싸워? 아니, 형. 안 돼! <laughs> 아니, 맞냐? 잠, 아, 잠시만. 아, 자, 이거 맞아, 진짜? 이거? 아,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그냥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이거 뭘 더, 뭘 더 하려고 해. 그냥 여기서 끝내. 예? 자, 갑니다. 파이팅! 그냥 삼 레전드 하자. 아! 괜찮아. 키 하나 더 줬어. 키 하나 더 줬어. 파이팅! 어! 아! 아, 드렸다. 아, 아, 드렸다. 아, 아, 오랜 기다림이었다. 감사합니다. 해리씨, 감사합니다. 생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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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개노잼이다. <laughs> 아니죠. 개꿀잼이죠. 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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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꿀잼이죠. 야, 해리가 사실 이제 그 처음에 안 나오고 이제 론하고 막 헤르미온느 이런 카드만 있었는데, 자, 해리포터가 나온 거는 이번에 처음 같아요. 좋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가지고 익스펙토 패트론 쓰면 돼. 이게 약간 그거네. 보면은 그 자기 주변으로 장벽을 깔아놓고 그리고 적을 밀치는 효과가 있네요. 오. 자, 여러분, 이번에 자 결투클럽에 재밌는 게 나왔습니다. 미니 마법사라는 모드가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도 어떤 모드인지 이게 트레일러로 봤는데, 이게 트레일러로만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모르겠어. 자, 이걸 한번 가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니 마법사는 어떤 느낌이냐. 자, 모든 상대 처치 승리.
자, 미니 마법사는 각각 특수한 능력이 있습니다.
특별한 마법 조합을 만들거나 일부 마법을 강화해 노멀 마법보다 더 강하게 빨리 미니 마법사의 특수한 능력과 마법을 충분히 활용하여 승리하세요. 이건 공평한 대결이 아니에요. 디펜더 마법사는 더 강한 능력과 마법 조합을 가지며 에이치피도 높고 마법 회복 속도도 빨라요. 챌린저 마법사는 쓰러지면 동료에게 구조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지금 디펜더 마법사와 챌린저 마법사 간의 성대한 대결이 펼쳐져요. 혼자 셋이 상대하시겠어요? 아니면 함께 싸우시겠어요? 카드가 랜덤 셔플이라고 진짜? 아, 랜덤이네 진짜. 지금 저희가 해리포터하고 네빌 롱보텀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리포터 덱 보면은, 자, 해리는 지금 기본 카드가 너무 많고, 아 좀 그런, 아 좀 그런데 지금 너무 기본 카드 많은데요 지금. 잠시만요. 네빌은? 아! 아, 맞다. 아니 네빌이 어? 네빌 근본 있는 덱을 쓰네요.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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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뭐야? 나 네빌이지? 잠시만, 상대 지금 페르세우스 무엇이 오연승입니다. 잠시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 우리 지금, 우리 지금 귀요미 네빌로 우리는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저희는 용화를 깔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저희가, 오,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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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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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선생님! 아니, 도발을 몇 마리 깔고, 잠시만요. 아니, 저거 아니죠, 선생님. 예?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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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일단 용 부활시켜. 용 부활시키면 할만해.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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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봅시다. 아니, 도발 토템 뭐 이리 많이 깔아. 잠시만요, 아니. 아니, 선생님! 아니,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니, 잠시만, 이거 진짜 아니죠, 이거. 아니, 저 뭐 하는 거야, 선생님? 괜찮아, 괜찮아. 일단 크게 키워, 크게 키워, 크게 키워, 크게 키워, 크게 키워. 이거 싸워, 이거 싸워, 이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자, 그리고 다시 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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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잠시만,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요? 아니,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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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아니, 아니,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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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괜찮아. 용알 나오면 할만해. 괜찮아. 용알 나오면 버틸 수 있어. 자, 용알, 용알, 용알 나왔다. 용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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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진짜 난이도 엄청 빡세. 야, 이거 같이 해야겠네, 진짜로? 이게 덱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니, 그, 랜덤이다 보니까, 저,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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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 이거, 잠시만, 이거, 이거 모르는 카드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쓰던 것만 쓰다 보니까, 와! 와! 와, 미쳤다. 겁나 어렵다, 이거. 와. 한번, 한번 다시 해보자. 야, 나도 디펜더 마법사 걸리면 좋겠다. 나, 나, 나도, 나도 디펜더 마법사 걸리면 잘할 자신 있는데. 아! 아! 야! 나 디펜더 마법사다! <laughs> 다 각오해라. 형 왔다. 자, 지금 제가 한 명이고 지금 상대 세 명입니다. 야, 이거, 아, 좀 긴장되는데. 일단 안, 안녕, 안녕, 안녕 인센디오. <laughs> 이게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mana가 젠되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자, 일단 이거 그거 해주고. 야, 체력이 많이 안 달긴 하는데, 아, 쉽지 않다 확실히. 자, 이렇게 또 해주고 한번 스킬 돌려주고. 와, 크기 겁나 야무지네 진짜. <laughs> 자, 강화 인센디오 갑니다. 오, 어때? 좀 아프지?
마나 젠속도 너무 빨라. 어떡해. 아니 내가 지금 스킬을 난사하기가 아, 생각보다 그 박스 지금 계속 쓰는데도 계속 나와. 스킬이 미쳤어. 대마법사는 다르다. 아 이제 대마법사 다르다. 야 이거 지금 야 체력이 안 다네 거의. 미쳤네 이거 효과가 그냥. 자 강화 인센디오 가자. 일로와 이놈아. 와 데미지 바뀌는 거 보세요 여러분. 와 가자 인센디오. 강화 인센디오 가는 거야. Let's go. 어때 이거 한 번에 다 못 치면은 이제 쉽지 않을 텐데. 그렇게 세 명 같이 붙어 있으면은 쉽지 않을 텐데. 자 갑시다. 화이팅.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대마법사 그냥 그 자체다. 이거는 저희 워터밤으로 자 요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자 얼추 끝났죠 지금. 자 여기 한 번에 묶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스킬을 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이렇게 하고, 야 이거 다 할 수 있는, 다, 이거 진짜 다 딸핀데 다 딸핀데 다 딸핀데. 두 타고 세 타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디펜더가 너무 재밌는데? <laughs> 아니 아니 챌린저 왜 아니 챌린저 왜 해? 아니 디펜더 이렇게 재밌는데. <laughs>